2와 77 사이에 2가 있고 77이 있는데 이 사이에 몇 개 수를 넣었어? A1, A2, 땡땡땡, AM. 우리 이렇게 적힌 문제 많이 봤죠? 이렇게 넣었어.
네.
그럼 선생님이 어디 중요하다 그랬냐면 얘가 중요해.
77.
몇 번째 항이야?
M 플러스 2 번째.
그렇지. M개인데 두 개 더 있지? 맞아?
네.
번째 항. 째 항. 그러면 A, M 플러스 2는 2에다가 공차를 M 플러스 1번 더해서 누가 나온 거야? 77이 나온 거지. 뭐야? 그러면 M 플러스 1 곱하기 공차가 얼마인 거야? 75인 거지.
네.
이상하지? 우리 이거 풀려면 하나 더 있어야 되지.
식이 하나.
식이 없지?
네.
대신에 D가 1이 아닌 무슨 수?
1이 아니래. 자연수.
자연수. M은 항의 개수잖아. 뭐 3.5개 이런 거 있어?
없어요.
0.5개 이런 거 없어. 그럼 M도 뭐야?
자연수.
자연수. 그러니까 M 플러스 1도 자연수. D도 자연수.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가 75가 되는 건 몇 개 없어요. 찾는 거야. 이렇게 푸는 걸 뭐라, 무슨 방정식?
부정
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.
1, 74, 2, 70.
자, 여기가 우리가 D의 M의 최대값이잖아.
75.
왜 1이 그런가?
그럼 그러니까 1 곱하기 75일 수 있다는 거지. 맞아?
네.
근데 1 곱하기 75가 되면요, M이 0이 돼요.
0이 돼요. 안 돼요.
안 되잖아.
네.
그치?
네.
맞아?
네.
그러면은 그 다음 뭐일까요? 3 곱하기 25. 그러면 우리는 M을 구하는 거니까 이러면 M은 2가 나오겠죠?
네.
그러니까 근데 우리 M의 최대값이야. 그럼 제일 클 때가 얼마겠어?
75 대 1.
75하고 1을 하면 공차가 1이 되잖아. 근데 공차가 1이면 안 된대잖아.
그럼 그죠.
그럼 뭐일 때?
25 대 3.
25 곱하기 3일 때겠죠? 그럼 M은 얼마일 때?
24.
가 최대값이 되는 거지. 알겠죠?
네.
봐봐. 등차 수열에서 공차가 자연수지 항의 개수는 늘 자연수지.
네.
그러면 이게 많이 나와. 공차를 얼마다라고 줄 때도 있지만 공차가 정수, 자연수 조건이 오면 생각보다 이 부정방정식이 많이 나와. 알았니?
네.
약간 대비를 하고 있으세요. 마음의 대비를.
네.